순서대로 차례로 나와볼까? 네. 그리고 실내화는 벗고 올라오도록 하고. 윤석이는 작년보다 2cm나 더 컸네. 성훈이는 3cm나 더 컸구나.
나와 함께 춤을.
자두야, 똑바로 다시 한번 서볼래? 왜 작년보다 작게 나오지?
채자두, 넌 아래로 자라냐? 너 그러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?
윤서, 너 거기 안 서! 어?
야, 왜 마음대로 자리 바꿔? 선생님이 번호 순서대로 서라고 했잖아.
아니, 딴 애들 먼저 해도 되니까 나는.
돌돌아, 번호 순서대로 기록해야 되니까 원래 자리로 돌아가.
네, 선생님.
옆반에 57kg 나가는 애가 있다던데 누가 더 나갈까?
<laughs> 내가 볼 때 우리 반이 이길 것 같은데. <laughs>
뭐야? 다른 아이 30kg.
민지야, 가리면 선생님이 볼 수 없잖니.
제가 정확히 봤어요, 선생님.
아, 그래?
민지야, 뭐야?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. 얼른 내려가.
그래.
에휴, 하나도 재미없어.
모두 조용히들 하고 다음 사람.
민지야.
자, 모두들 주목. 오늘부터 학예의 장.